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무실랜드의 캡틴입니다. 오늘은 성수동의 지식산업센터 소개 영상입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서울숲 M타워입니다. 먼저 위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서울숲역에는 포유, 에코밸리, M타워, 그리고 서울숲 디스페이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살펴볼 영상은 서울숲 M타워 지식산업센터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정면에 영상을 담아보고 있는데요. 옆에 나란히 에코밸리와 있습니다. 건물의 특이한 점은 건물 정면에 이렇게 공개공지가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좌측 도로면으로 내려가면 수인 분당선 서울숲을 5분 이내에 도착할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주차장 주출입구를 지나서 우측으로 올라가면 5분 이내에 2호선 뚝섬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M타워는 이렇게 더블 역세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탁 트인 건물 정면에 공개공지를 살펴보면서 주출입구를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1층의 안내 데스크 및 로비의 모습이 한눈에 보입니다. 상가 옆으로 주출입구가 나란히 있는데요. 편의점, 커피숍, 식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는 인강용 엘리베이터 2대가 위치하고 있고요. 저 깊숙이에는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도면 보고 살펴보겠는데요. 이렇게 건물 정면에 광장형으로 설계된 공개공지가 있고요. 건물 우측으로 주차장 출입구가 별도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중앙 출입구를 지나서 바로 들어가게 되면 인강용 엘리베이터 모습이 되겠고요. 저 안쪽에 화물용 엘리베이터 모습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화물용 엘리베이터 모습을 담아보고 있는데요. 공간이 넓은 화물 엘리베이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은 내려오면은 자주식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 사무실랜드 하시면 보다 다양한 지식산업센터 영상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방문 상담은 뚝섬역 5번 출구 바로 인접한 사무실랜드 성수동점에 방문해 주시면 자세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시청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